반갑습니다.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에서 진행하는 파생시장은 지금 3월 선물옵션 만기일 어떻게 될까라는 내용이에요. 2023년 2월에 미달러 환율이 이와 같이 상승하면서 미달러 강세 현상이 나타나게 됐죠. 이에 따라서 미달러의 단위로 가치가 측정되는 뉴욕 종합, 나스닥 모두 하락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됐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되는 것은 미달러가 이와 같이 2월에 강세를 나타나게 되니까 미달러 대비 원화 환율이 얘가 이제 강세죠. 그러면 얘는 상대적으로 약세를 나타나게 돼요. 약세를 나타나게 되면서 이와 같이 미달러 대비 원화 환율이 상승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됐고, 이렇게 되면 뭡니까? 외국인들은 미달러를 대한민국의 원화로 환전하고 얘를 갖다가 이제 선물 옵션 시장에 투자하기 위한 매개체로서 국내 대형주를 매매를 하게 돼요. 근데 미달러가 강세를 나타남에 따라서 원화가 약세를 나타나게 되면 이 환전해서 갖고 있는 상품들의 손실이 발생되게 되죠. 이렇게 되면 국내 금융시장이 약세를 나타나게 돼요. 자, 그래서 23일 목요일 날 기준으로는 대한민국 옵션 시장에서 개인의 콜 풋 옵션의 매수 포지션에 의해서 지수 자체가 지수 하방과 상방도 변동성이 제한되게 되는 꽉 눌리는 스퀴즈 현상이 발생되었다는 것을 지난 영상에서 공유를 했죠. 그래서 그 결론은 무엇이었습니까? 스퀴즈 현상의 결론은 위나 아래로 크게 뛰어오르게 되는 지수 자체가 이동하게 되는 의외성을 만들게 된다라는 것을 공유를 했어요. 그 뒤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여기에 나타난 게 이제 코스피 지수가 되게 되는데 2022년 11월 이 직전 상한 수준 매물을 소화 과정 중에 이와 같이 박스권 밑으로 빠지는 현상이 나타나게 됐어요. 밑으로 튀어져 내려간 거죠. 스퀴즈 현상의 결론이 포지션의 변화가 나타나게 됐어요. 위와 아래를 꽉 누르던 포지션이 중간이 빵 뚫리게 되는, 즉 외국인은 늘 개인의 이 파란 숫자를 사냥하게 되어 지수 자체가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여기에 경로가 만들어지게 된 것이죠. 그 뒤에 3월 2일 목요일자 기준으로 다시 포지션을 보게 되면 여전히 코스피가 박스 밑에 빠졌다가 여기 올라갈랑 말랑한 듯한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지수 하방은 지수가 하락할 경우에 맞게 되는 포지션이 여전히 굳건히 버티고 있는데 지수 상방 쪽의 포지션이 붕괴되게 되면서 외국인이 늘 즐겨 사냥하는 개인의 파란 숫자가 나타나게 되고 지수가 위로 갈 수 있는 경로가 더욱더 열리게 되죠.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게 3월 2일에는 개인의 콜옵션 매수 포지션이 거의 사라졌어요. 근데 2월 27일에는 위에 가득 막고 있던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되죠. 이 포지션이 지수가 이 박스로 추가로 더 빠질 듯한 모양을 보여주자 지수 상승에 베팅하는 개인들이 사라지게 됐다. 얘가 3월 2일이고 3월 3일 날 기준으로 보게 되면 여전히 박스 하방으로 빠졌다 올라갔다가 다시 빠질 듯한 모양을 보여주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포지션이 지금 상방으로 지수가 올라갈 수 있는 여건이 열렸어요. 좀 더 확대해서 보게 되면 금요일 날 거 기준으로 보게 되면 지수 하방으로는 하락을 막는 포지션이 307에서 315까지 열려져 있고 지수 상방으로 지수 상승을 제한하는 포지션이 322.5, 즉 지수 자체가 이 315서부터 이 322.5 구간 미만까지 상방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경로가 열려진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이 포지션이 3월 3일 금요일 포지션이 완전히 변화되기 전까지 이 포지션이 유지된다면 코스피는 3월 대한민국의 선물옵션 만기일까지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경로가 열려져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금융시장이 연동되게 되는 글로벌 금융시장의 변동성을 살펴보게 되면 가장 핵심은 미달러 환율이다. 즉 2022년 9월서부터 미국 중앙은행이 미국 기업들의 회사채를 직접 매입해주게 됐고 시장에 미달러 유동성 공급이 증가됐죠. 그렇게 되니까 미달러 가치가 떨어지게 되고 이렇게 되면서 미달러 환율이 하락세로 전환됨에 따라서 어떻게 됐습니까? 미달러 대비 원화 환율이 강세 현상을 나타내어져 왔고 일시적으로 약세를 나타냈으냐 얘가 다시 이제 내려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3월 선물 옵션 만기까지도 그리고 3월 옵션 만기 이후에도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환율이고 환율 중에서도 주목해야 되는 것은 미달러 환율이다. 미달러 환율은 이미 2022년 6월서부터 미달러 선물 매도 포지션이 진행 중이다. 즉 미달러 환율이 하락할 경우에 돈을 벌겠다는 그 베팅을 한머니는 지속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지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행복 가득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